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익힘 풀이는 곱셈을 활용하는 내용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이십 쪽, 이십일 쪽입니다. 먼저 두 페이지에 있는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잠깐 멈추시고요. 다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수학 익힘 이십 쪽 일 번부터 같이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강기에는 안전을 위하여 한 번에 탈 수 있는 최대 정원이 다음과 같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의 몸무게가 육십오 킬로그램이라면 한 번에 실을 수 있는 최대 무게는 몇 킬로그램일까요? 최대 정원이라고 하는 것은 엘리베이터에 승강기에 탈 수 있는 최대 사람 수입니다. 자, 그래서 승강기에 실을 수 있는 최대 무게를 적재하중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이 적재하중이 최대 무게예요. 승강기에 실을 수 있는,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것이죠. 지금 근데 적재하중이 빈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최대 정원이 열다섯 명이에요. 그런데 한 사람의 몸무게를 육십오 킬로그램으로 계산했을 때 최대 정원이 열다섯 명이라면 적재하중이 얼마나 될까에 대한 문제인데요. 이것은 우리가 곱셈식만 잘 세워주면 되겠죠. 최대 정원이 열다섯 명인데 한 사람의 몸무게를 육십오 킬로그램으로 계산한다면 두 수의 곱셈, 이것이 바로 적재 하중, 승강기에 실을 수 있는 최대 무게가 되겠죠. 십오 곱하기 육십오를 계산해 봅시다. 앞에서 했던 대로, 우리가 계산해 봤던 대로 먼저 일의 자리 오와 곱해줍니다. 십오 곱하기 오를 계산하면 칠십오가 되고요. 십오 곱하기 육을 계산하면 구십이 됩니다. 육이 십의 자리에 있는 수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자릿수를 맞춰서 써주고요. 그 다음 더해주면 구백칠십오가 됩니다. 따라서 한 번에 실을 수 있는 최대 무게는 구백칠십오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깜짝 문제, 여기서는 단위를 바꿔주는 건데요. 센티미터, 백 센티미터가 일 미터죠. 이것을 활용해서 나머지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오백칠십삼 센티미터에서 오백 센티미터, 이것을 오 미터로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 칠십삼 센티미터는 그대로 놔둘 수 있죠. 따라서 오백칠십삼 센티미터를 오 미터 칠십삼 센티미터로 쓸 수 있습니다. 육십 분이 한 시간이죠. 이걸 활용해서 한 시간 삼십 분을 분으로 바꾸면 한 시간이 육십 분이죠. 그래서 삼십 분과 더하면 구십 분이 되겠습니다.
이 번 객실 한 량의 좌석 배치가 다음과 같은 고속열차가 있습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우리 한 량이라고 하는 것은 열차가 이렇게 있을 때 연결되어 있죠. 기차, 전철 같은 걸 보면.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한 량이라고 하죠. 단위입니다. 이거 두 개는 두 량, 이렇게 하면 세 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것이 한 칸, 한 량의 좌석 배치예요. 자, 물음을 살펴볼게요. 이 객실의 좌석은 몇 개인가요? 지금 이것의 좌석은 보면 한 줄에 네 좌석이 있죠. 그런데 몇 줄까지 있냐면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있으니까 열네 개. 그리고 A, B, C, D, 그래서 한 줄에 네 개씩 이렇게 있습니다. 그것이 총 십사 번까지 있으니까 이 객실의 좌석은 십사 곱하기 사로 계산할 수 있죠. 이걸 계산하면 오십육이 되겠죠. 따라서 이 객실의 좌석은 쉰여섯 개가 되겠습니다. 만약 객실이 십이 량이라면, 객실이 십이 량, 이제 열차가 십이 량이라면 좌석은 모두 몇 개인가요? 이제 이 열차 안에 있는 객실이 모두 열두 량일 때 한 량에 오십육 개, 쉰여섯 개의 좌석이 있으니까 총 십이 량까지 있으므로 이것이 좌석의 개수가 되겠죠. 그렇죠. 따라서 오십육 곱하기 십이를 계산을 해주면 계산 원리를 똑같습니다. 오십육 곱하기 이를 계산하면 육, 이, 십이, 오, 이, 십 이렇게 되고요. 오십육 곱하기 십 계산하면 오백육십 이렇게 되겠죠. 이것을 더해주면 이, 칠, 육. 따라서 좌석은 모두 육백칠십이 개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문제를 풀어줄 수 있고요. 다음 페이지. 싱가포르를 다녀오신 삼촌이 수일이에게 싱가포르 돈 오 달러를 용돈으로 주셨습니다. 수일이가 은행에 갔을 때 싱가포르 돈 일 달러는 우리나라 돈 팔백십오 원과 같았습니다. 수일이가 받은 용돈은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인가요? 자, 일 달러가 우리나라 돈 팔백십오 원과 같대요. 자, 그러면 수일이가 싱가포르 돈 오 달러를 받았죠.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했을 때 팔백십오 곱하기 오를 계산하면 수일이가 받은 용돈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인지 구해줄 수 있겠죠. 자, 이걸 계산을 해보면 오 곱하기 오 계산하면 이십오가 되고요. 일 곱하기 오, 오죠. 이가 올라가져 있으니까 칠이 되겠고 팔, 오, 사십이 되겠죠. 따라서 사십 이렇게 쓰겠습니다. 혹시 이게 헷갈리면 세로셈으로 계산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따라서 수일이가 받은 용돈은 우리나라 돈으로 사천칠십오 원이 되겠습니다.
사 번 지혜 어머니의 지난달 문자 메시지 사용량입니다. 일반 문자 메시지 요금은 한 건에 이십이 원, 그림 문자 메시지 요금은 한 건에 삼십삼 원입니다. 지혜 어머니의 지난달 문자 메시지 요금은 얼마인가요? 일반 문자가 이십이 원이래요. 그림 문자는 삼십삼 원이래요. 그런데 지혜 어머니가 지난달에 일반 문자는 스무 건, 그림 문자는 열다섯 건 사용을 하셨대요. 그러면 일반 문자 비용을 먼저 보면 한 건에 이십이 원인데 총 이십 건을 사용을 하셨고요. 그림 문자 비용은 한 건에 삼십삼 원인데 열다섯 건을 사용을 하셨습니다. 이걸 각각 구해서 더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자, 이십이 곱하기 이십을 계산하면 이것은 이십이 곱하기 이의 열 배가 되죠. 그렇죠. 이십이 곱하기 이가 사십사잖아요. 그렇죠. 이십이 곱하기 이십, 이 이가 이십으로 열 배가 되었으니까 여기 사십사의 열 배가 돼서 사백사십이 되겠죠. 그 다음 삼십삼 곱하기 십오는 우리가 계산했던 대로 해봅시다. 세로 셈으로 계산을 하면 삼십삼 곱하기 오를 먼저 계산해서 오, 삼, 십오, 삼, 오, 십오. 그 다음 삼십삼 곱하기 십 계산하면 삼백삼십 더해주면 오, 구, 사, 사백구십오가 됩니다. 따라서 두 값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구백삼십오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 번 식품을 먹었을 때 몸속에서 발생하는 열 에너지의 양을 열량이라고 합니다. 식품별 열량이 다음과 같을 때 슬기네 가족이 먹은 간식의 열량은 모두 얼마인가요? 대추 한 개를 먹으면 이십 킬로칼로리의 열량이 발생하고요. 그 다음 삶은 밤은 십육 킬로칼로리, 곶감 한 개는 백십 킬로칼로리, 찐 고구마 한 개는 백오십사 킬로칼로리의 열량이 발생합니다. 슬기네 가족이 먹은 간식은 대추 스무 개예요. 그렇죠. 그리고 찐 고구마 네 개, 이것이 되겠네요. 따라서 대추 스무 개로부터 발생하는 열량은 한 개에서 이십 칼로리를 이십 킬로칼로리가 발생하니까 이십 곱하기 이십 대추에서 발생하는 열량 이십 곱하기 이십 계산하면 사백이 되겠고요. 찐 고구마 네 개에서 발생하는 열량은 여기 보면 먼저 찐 고구마 하나에서 발생하는 열량이 백오십사죠. 그런데 찐 고구마 네 개이니까요. 이렇게 계산해 줄 수 있겠죠. 계산하면 사, 사, 십육, 오, 사, 이십. 근데 여기 일이 올라가져 있으니까 그 다음 일, 사, 사, 이와 더해서 육백십육. 따라서 슬기네 가족이 먹은 간식의 열량은 사백 킬로칼로리 더하기 육백십육 칼로리 계산해서 천십육 킬로칼로리가 되겠습니다. 오늘 수학 익힘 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